몇 시예요? 몽골만 몽골만 하이. 몇 시예요? 몽골만 몽골만 하이. 지금 몇 시예요? 태베니 몽골만 하이. 지금 몇 시예요? 태베니 몽골만 하이. 열두 시 삼십 분이에요. 마운더피 삼셉니티하이 마운더피 건라하이 12시 30분이에요. 마운더피 삼셉니티하이 마운더피 건라하이 오전 아홉시에요 마운프람 브운프럭 오전 9시에요. 마운프람 브운프럭 오후 두 시예요. 마운페로시어 오후 두 시예요. 마운페로시어 회사에 몇 시에 가요? 더크롬혼마운만 회사에 몇 시에 가요? 더크롬혼마운만 보통 여덟 시에 가요. 보통 여덟 시에 가요. 출근 시간보다 1분 일찍 오세요. 출근 시간보다 1분 일찍 오세요. 그리고 일할 준비를 하세요. 하이, 립점론 그리고 일할 준비를 하세요. 하이, 립점론 오늘은 10시까지 야근해요. 오늘은 10시까지 야근해요. 저는 늦게까지 일하는 것을 안 좋아해요. 저는 늦게까지 일하는 것을 안 좋아해요. 오늘은 많이 바빠요. 오늘은 많이 바빠요. 내일은 일이 많아요. 나이스아이 민깡이 일나 내일은 일이 많아요. 나이스아이 민깡이 일나 점심시간은 언제예요? 따는 멍 뿐만 호흡 아하 트나 점심시간은 언제예요? 따는 멍 뿐만 호흡 아하 트 점심시간은 12시부터 1시까지예요. 점심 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예요. 몇 시에 집에 가요? 몇 시에 퇴근해요? 몇 시에 집에 가요? 몇 시에 퇴근해요? 만 여섯 시에 가요. 여섯 시에 해요. 여섯 시에 가요. 여섯 시에 해요. 집에 갈 시간이 다 됐어요. 하이. 집에 갈 시간이 다 됐어요. 더 하이. 회의에 갈 시간 다 됐어요. ພ시에າ어ຫາຍພີຍແກ່ຊິກັນ에້າເດສຍໍດ້ອມ 일곱시에 일어나요. 6시에 일넥시에 일어나요. 일어요시에일어시에 일어나요. 6시에 일어나요. 5시에 일어나요. 5시에 일어나요. 5시에 일어나요. 5시에 일어나시에 일어나요. 일어나요. 지금 뭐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뭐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내일 시간 있어요? n 내일? 시간 있어요. n 내, 일 시간 있어요. 네, 내일 시간 있어요. 박 네, 네, 시에 만나는 건 어때요? 다 시에 만나는 건 어때요? 다 시는 좀 빨라요? 망 시는 좀, 좀 빨라요? 그럼 몇 시에 만날까요? ប៉អញ្ចឹងស្អែកយើងនឹងជួបគ្នាម៉ោងប៉ុន្មាន?ក្រម몇시에만날까요?ប៉អញ្ចឹងស្អែកយើងនឹងជួបគ្នាម៉ោងប៉ុន្មាន? 10시에만나요.យើងជួបគ្នានៅម៉ោង 10. 10시에만나요.យើងជួបគ្នានៅម៉ោង 10. 저먼저가야해요.សុំទោសខ្ញុំទៅសិនហើយ។ 저 먼저 가야 해요. 쏨또 y a Hail. So, Mondok Yum Tersen 친구랑 약속이 있어요. 먹고 남편 올 시간 다 됐어요 남편 올 시간 다 됐어요 늦지 마세요 늦지 마세요 공유. 제 시간에 오세요 먹던 마음 제 시간에 오세요. 마몇 시에 출발하세요? 따분 만쟁몇 시에 출발하세요? 따분 만쟁몇 시에, 시에 도착하세요? 따분 만몇 시에 도착하세요? ta bồn màn mong tớp mộc đó. Hàn Mong mùi Thu Mong bi Xê si. Mong bầy Đê xỉ Mong buôn. Tha Mong pram 여섯 시. 마 o u 시. 마 o u 시. 마 o u 아홉 시. 마 o u n 시. 마 o 덥 열한 시.

5នាទី6វិនាទី6នាទី7វិនាទី7នាទី8វិនាទី8នាទី9នាទី10វិនាទី10នាទី Ship open Top ramity E ship bun Mopainity Samship bun Samsubnity Pan Kunla Saship bun Sai subnity O ship ha sốp nhiệt 1 chu, vị nhiệt tì, nát, bệt ngày, sẹp bẹp, bẹp lâm, ác chim, 5 chân, 오후. p e 저녁. 밤. 베 한밤중. 심야. 베아트 다음에 만나요. n